네, 나는 더 영어답게 말하고 싶다. 구동사 편 계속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발생, 시작과 관련된 구동사 표현들 보겠습니다. 자, 178번인데요. 어떤 이벤트 같은 것을 시작한다고 할 때 kick off라는 구동사를 아주 많이 쓰죠. 이건 축구에서 나온 표현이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영어 예문 들어보겠습니다.
178.
When should we be at your house to watch the Super Bowl?
The game kicks off at 2 p.m., but we plan to have the snacks ready an hour earlier.
그러니까 슈퍼볼 경기 보러 몇 시에 가면 되냐 이렇게 얘기했죠. 그랬더니 경기가 2시에 시작한다. The game kicks off at 2 p.m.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미식 축구나 아니면 축구 같은 경기가 시작할 때 그것을 kick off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컨퍼런스 같은 거 혹은 이벤트 같은 게 시작한다고 할 때도 많이 쓰는 그런 구동사죠. 기억하기도 쉬우니까 꼭 한번 활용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179번 구동사는 embark on인데 이건 원래 배를 타고 떠나가는 것을 가리키던 그런 표현이죠. embark라는 단어가 원래 그런 의미인데 비유적으로 긴 여정을 시작하는 것을 또 embark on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영어 예문 들어볼까요?
179.
As a startup company, there's much we need to do to make it in this industry.
Our team is ready to embark on the long road ahead to beat the competition.
네, 벤처기업으로서 스타트업으로서 성공하려면 해야 할 일이 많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랬더니 경쟁사를 앞서기 위한 여정을 시작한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말을 embark on a long road, embark on the long 혹은 뭐 여행이라는 뜻으로 journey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embark on 다음에는 길이라든지 아니면 여행과 관련된 이런 단어들이 잘 나오죠. 그냥 짧은 여행이 아니고요. 특히 긴 여행, 여정을 시작한다는 뜻이고 비유적으로 길고 오래 해야 되는 일이라든지 힘든 일 같은 거 그런 것을 시작한다고 할 때 embark on이라는 표현을 잘 쓰죠. 아주 근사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에 183번은 roll out인데요. 특히 상품을 출시한다라고 할 때 잘 등장하는 구동사입니다. 영어 예문부터 들어볼까요?
183.
We will roll out the product after it has been tested.
We need to hurry up. I don't want the competitors to take away our opportunities.
네, 테스트를 마친 후에 상품을 출시한다. Roll out the product after it has been tested. 이렇게 되어 있죠. 상품이 이렇게 만들어져 나올 때 roll이니까 구르다라는 뜻이잖아요. 컨베이어 벨트에서 이렇게 쭉 나오는 모습 같은 걸 생각하면 이해가 쉽습니다. 그래서 밑에 설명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동사를 쓴다면 launch하고 같은 의미죠. 우리가 뭐 론칭한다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익숙한 동사인데 컨베이어 벨트를 타고 굴러 나오는 그런 모습을 생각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속 혹은 강화와 관련된 그런 구동사를 설명해 드릴 텐데 오늘 마지막 구동사 184번이죠. Catch on이라는 구동사가 있는데요. 조금 낯설게 느껴지시는 분도 있겠지만 인기를 얻기 시작하거나 이제 막 우리말로 뜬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뭔가 활발히 알려진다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구동사입니다. 영어 예문 들어볼까요?
184.
Ecotourism is catching on lately as people become more aware of the need to protect local communities.
Yeah, there are many stories about the negative impacts caused by tourism development.
Ecotourism, 그러니까 생태관광이죠. 생태관광이 catch on하고 있다. 이 말은 이제 인기를 얻기 시작한다. 유행하기 시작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뭔가 조금 새로운 것이 막 인기를 얻거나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거나 유행할 때 무엇 무엇 is catching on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밑에 해설을 보면요. 사물이나 현상 등이 인기를 얻거나 소위 뜨기 시작한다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구동사입니다. 잘 기억을 해두시면 뭔가 주목을 받는 사회적인 현상이 있을 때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184번 구동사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